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생성된 숙제에 대해서 약간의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원래 Bella라는 폴더 하나에만 다섯 개 정도 단어가 있었는데 딱히 중요한 건 아니었죠. 그냥 이 프로그램을 제대로 실행해낼 수 있다 없다만 보려는 거였고, 지금 들어간 부분이 이제 여기 통계를 보시면은 사백 개짜리예요. 사백 개짜리인데 어차피 새로 주는 단어들은 이제 먼저 보게 되기 때문에 중간에 수업하면서 새로 주는 것들은 이것보다 더 선행해서 보게 될 겁니다. 이 이백 개짜리가 양면으로 들어가서 사백 개가 된 건데 얘는 지금 뭘 하는 거냐면요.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 이제 시중에서 책을 사면 우선순위 영단어 이런 책들이 나오잖아요. 근데 걔네들이 정말 우선순위냐? 그럼 절대 그렇지 않아요. 그 책을 우선순위로 삼아도 될 학생들이 존재하는데 그 학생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. 제 생각엔. 그래서 제가 우선순위 잡는 우선순위 단어는 뭐냐면 여기 이 사이트에서 인터넷에 나오는 모든 단어들을 다 조사를 해서 빅데이터로 쪼개가지고 거기에서 frequency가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한 표가 있어요. 그걸 오천오십 개까지는 공짜로 배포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거기에 보면은 가장 흔한 단어는 랭킹 일 위로 나온 것은 the예요. 여기 보시면은 그걸 제가 그냥 엑셀 파일로 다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the이고 막 내려가면 오천오십 개까지 나와요. 근데 오천오십 개까지 안 가도 엄청나게 엄청나게 어려운 단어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. 제가 샘플 수업 시작했을 때 그때 당시에 보니까 어휘가 많지 않아요. 일단은 그거 많이 늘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수시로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늘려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제가 영작을 이거를 사용해서 영작을 하시오라고 시키기도 하는데 그것보다 아마도 지금 당장에는 단어 수를 올리기 위해서 그 영작이 아니라 제가 만들어둔 것들을 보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여드리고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거예요. 여기에 지금 단어들이 있고 그 단어들로 만들어진 문장들이 나오는데 나중에 제가 단어들도 추가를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거를 먼저 보면은 뭐가 뭔지 뭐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걸 했다고 학생이 잘한다고 평가할 수는 없어요. 절대로. 과정을 보지 않는 이상은. 그래서 조만간에 영상을 또 하나를 드릴 건데요. 그 영상은 뭐냐면은 줌을 켠 상태에서 어떻게 화면을 녹화하고 그 화면 녹화를 사용해서 숙제하는 전 과정을 화면에 담아서 저한테 전달을 할 거예요. 근데 그 과정조차도 그냥 파일로 저한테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의 유튜브 계정에다가 비공개로 올리면 링크를 가진 사람만 볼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저한테 링크만 주면 제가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그거를 첨삭해서 일일이 다 보여줄 거예요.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. 제 거에는 이런 게 나올 텐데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글쎄요, 숙제 첨삭한 게 나올 건데 동사표 첨삭 말고 어디 있을까?
이런 거 있잖아요. 다 봐요, 제가 과정 전체를. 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영상에 나오는 건 제가 학생이 숙제했던 영상을 제가 보면서 첨삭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죠?
하겠습니다.
그래서 아이가 영작, 아예 영작을 자기 맘대로 하는 거를 본 다음에 거기에서 챗지피티로 바꾼 다음에 거기서 지금 아이가 무엇을 배워가는지를 그거 전체를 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과정이에요.
이걸 채집 볼게 아 랑 보이다가.
그 전 과정을 다 보고 거기에 따른 첨삭을 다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과정을 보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육 학년인 상황에서 영어가 잘 안 됐다라는 것은 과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, 거기에. 그리고 그 과정의 문제를 제가 보지 않으면은 결과값만 보면은 제가 어떻게 고쳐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과정을 다 봐야 됩니다. 뭐가 잘못됐길래 지금까지 안 됐을까, 이걸 다 봐야 돼요. 그리고 그걸 개선해 나갈 거예요, 같이. 그 부분은 나중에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암기 추가하고 진행하고 제출하는 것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